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 제가 최근에 제주도로 여름휴가 다녀왔잖아요. 그래서 그 제주도 여행 때 제가 직접 뜬 옷이랑 이제 가방 모자 같은 거 이제 들고 갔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가방이에요. 코바늘 가방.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어, 하우스 오브 데이, 아니 하우스 오브 지원의 데이지 모티브 백. 너무 귀엽죠? 약간 이 수술은 약간 금박 같은 반짝이고 약간 아이보리색, 그 다음에 좀 차분한 카키? 그래서 이거 들고 갔었어요. 영상에는 이제 아주 잠깐 짧게 나오는데 이거 너무 잘 썼고요. 근데 이건 뜬 지가 좀 됐어요. 작년 여름에 떠가지고 작년부터 여름에 좀 잘 가지고 다녔었거든요. 너무 귀엽죠? 그래서 이거 제가 이거를 처음에 뜨고 주변에서 너무 귀엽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지인한테도 선물도 주고 또 이제 저 보고 따라 뜬 이제 지인분들도 계셨거든요. 이거 있고, 이거를 뜨고 너무 귀여워서 좀 대-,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좀 큰 사이즈로 뜬 거. 이거는 제가 그 작년에 한창 운동 다닐 때 운동 가방으로 썼습니다. 이렇게. 너무 귀여워요. 여기에 이제 그 운동복 넣고 가지고 다녔었어요. 그리고 제주도에서 내내 쓰고 다닌 버킷햇이에요. 이거는 유튜브 야닝야닝님의 데이지 버킷햇이에요. 원래는 요렇게 검정을 제가 제일 처음에 떴었는데 이것도 제가 뜨니까 주변에서 너무 이쁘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친구 선물로도 보내주고 또 따라 뜨신 분도 있고 이제 생일 선물로 제가 또 이제 또 주신 분도 있고 하는데 이거는 이것도 작년쯤에 떠가지고 주구장창 쓰고 다녔거든요. 가을 때까지.
근데 이제 너무 쓰니까 애가 이렇게 좀 힘이 없어지더라고요. 이게 양잉양잉님 그 스마트 스토어 그 한지실로 떴거든요. 약간 이렇게 여름에 시원한 걸로. 그래서 저희 애기 거, 저희 애기도 약간 이렇게. 이거는 저희 애기 모자고요. 어, 얘는 제가 끝단에 그 와이어를 넣어가지고 제가 지금 모자를, 아니, 머리를 묶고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얘는 좀 이렇게 끝에를 좀 만질 수 있게끔 약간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게끔 모양을 잡아줄 수 있게 얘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처져가지고 이렇게. 그래서 이번 제주도 여행 때 엄-, 얘도 엄청 잘 썼어요. 얘는 집에 있던 자투리 실로 해가지고 그 면이거든요. 면 백 퍼센트? 뭐 그런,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하우스 오브 지원님 스토어에서 그 이거 데이지 모티브백 만드는 이 금사 실을 제가 이제 잘못 보고 그 실 통으로 사가지고 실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계속 이런 거 만들면서 계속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너무 잘 가져가서 너무 잘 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탑이거든요. 코바늘로 만든 건데 약간 얘는 그 구찌에서 나오는 그거를 이제 어, 뭐라 그러죠? 따라 만든 아무튼 그런 탑인데 얘도 되게 보고 반, 반했는데 어, 판매가 이제 종료된 약간 시즌 상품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뭐 판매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따라 뜨신 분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저도 보고 약간 이렇게 한번 따로 떠봤거든요. 배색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뻐요. 검정색 탑 위에 이거 딱 입어주면은 여름 상의. 어, 이렇게 끈도, 끈으로 묶어주는 거. 그리고 kintting 도로시님의 프레첼 가디건 지난번 영상에서 그 제가 요즘 뜨개 영상으로 그 세탁하는 거에 얘도 이제 세, 그때 세탁을 얘를 했는데 이제 뜬 지가 좀 됐었죠. 그 세탁을 했는데 단추가 이제 잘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단추 바꿔줬고요. 여행 가기 전에 바꾸고 갔거든요. 이렇게 약간 귀여운 하트예요.
바꿔주고 세탁을 하니까 이 소매의 이 편물 부분이 너무 쑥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제 손등을 다 덮고도 한 여기에 대롱대롱 이렇게 내려오길래 제주도 가는 날에 급하게 다 풀고 급하게 풀고 이제 원래는 고무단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냥 그거를 없애고 그냥 코바늘로 급하게 좀 마감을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이제 그 오리지널 실이 아니라 여름용으로 뜬 거다 보니까 그냥 갑갑하지 않게 마무리된 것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여행 가서 제주도가 제 간 날이 진짜 폭염이라 너무 더웠는데 막 삼십칠 도 막 찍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럴 때 오히려 자외선 피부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면 그게 더 더운 거 아세요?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얇은, 얇게 피부를 어, 보호해주는 게 덜 더워요. 옷을 껴입는다고 생각될 수 있는데 오히려 햇빛으로 피부를 한번 차단을 해줘야 덜 더워요. 직접적으로 피부에 딱 다, 닿고 있으면 진짜 익는 그 기분이 계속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얘도 잘 챙겨가가지고 이제 밖에 오히려 돌아다닐 때 얘 입고 돌아다녔어요. 얘 입고 돌아다니고 최근 영상에서 제일 많이 나오죠. 그만큼 좀 제일 마음에 든 의류거든요. 그래서 첫날 간 날에는 이거 입고 갔고요. 흰색, 아니 이렇게 흰색 팬츠에 입으면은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이거는 아델라인님의 그해 여름 니트. 이제 수영복 입었다가 그 위에 잠깐 이제 나와야 될 때 약간 조금 뭐 어디 다시 인도 가까이 나와야 될 때 얘 한 번씩 걸쳐줬었어요. 그래서 얘도 되게 잘 했는데 여기 오리 나가려고 그러네요. 이렇게 좀 또닥또닥 해주면은 또 들어가요. 이렇게 아델라인님 이렇게 가져갔었고, 그 다음에 가방.
약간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가방이거든요. 제가 가방을 좀 많이 이렇게 처지는 거 싫어해서 밑에 보통 그 가죽 대구 가죽 판 있는 걸로 해서 많이 하는데 얘는 얘도 이제 실이 많이 남았던 게 있어서 뜬 거거든요. 그래서 약간 어, 이게 영상으로 잘 안 잡히는데 반짝반짝해요. 얘는 좀 실물로 봐야 진짜 예뻐요. 이거는 그 바늘 이야기에서 단종된 그 루비 골드 그 얇은 실 있거든요. 그거 합사해가지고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옆으로 낼 수 있게. 그래서 이거 진짜 예쁜데 처져서 안 들고 다녔다가 근데 이제 가죽 대고 하기에는 이제 실이 또 없고 그래서 그냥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여행 갈 때, 어, 오히려 아끼는 가방은 이제 가방이 좀 상할 수 있으니까 좀 안 들고 <laughs> 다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가져가서 잘 썼었어요. 이것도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이, 이 가방은 이제 그 지인이 좀 탐냈는데, 어, 어, 예. 뜬 거 그냥 줄 수 없죠. <laughs> 이것도 되게 귀엽죠? 약간 이렇게 풀어가지고 안에 있는데, 아, 저는 근데 이게 약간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좀 이렇게 빨리빨리 넣고 빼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풀었다가 뭘 찾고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해칠 수가 없어서 그래서 더 그런가 봐요. 음, 이렇게 뭔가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직접 뜬 소품이랑, 어, 의류 입고 해보니까 좀 더, 음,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코멜리 그린티 콘사를 뜨고 있는 반팔 니트가 아마 다음 영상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어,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